이번에도 저기 흰색 빌라로 갑시다.
저 끝까지 못 가는데요?
못 갈까요? 낙하산 폈어요? 안 폈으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간다, 나 못 간다. 왜 노란 점을 무시하고 그냥 가니?
아, 그렇네. 아, 점을 찍었구나.
예?
아, 점을 찍었구나. I'm sorry.
야, 여기 차도 있고 존나 좋은데 여기.
아, 그럼 갈게요. 갈 수 있어.
어디 내렸노? 아, 아직 내리지도 않았네.
뭐, 대충 근처.
뭘 대충 근처야.
<laughs> 존나 산골짜기.
산 등선에 있구만.
존나 산골짜기다.
야, 여기 배낭 존나 많다.
아,
배낭 3개 모여있다 여기. 와, 뭐고.
나 왜 이렇게 운전을 못하지?
어, 의료용 키트 게이드.
와, 형님 왜 완전 산 능성 거의 구부다, 여기.
어, 뛰 내려온나. 알아서 뛰 내려온나. 이 주변에 차도 있고 뭐 많다.
파밍 다 하고 한 3명 잡으면 도착하겠다.
뭐야, 뭐 아무것도 없이 총알만 있어. 어? 총은 하나도 없고 부속품만 <laughs> 존나 많은데?
<laughs> 먹어놔요, 일단.
안 먹어. 어, 벌써 총싸움 났지.
내가 먹을게요.
벌써 싸움 났지. 싸움이야. 야, 이번에 또 밀배 쪽이네.
좀 일배네. 이번엔 다리를 건너가야 되는 거, 역으로.
나 일찍 가서 수영하면 된다. 미안하다. 이 집.
뭐, 저 건물이요? 금방 형님 나온 건물?
어, 아니. 어, 저 건물에 가방 1층에 존나 많다. 야, 이 씨발 촉도 없네. 어, AK다. 어, 게이드. AK 128.
오, 됐다.
야, 여기 버기 있는데.
가방 말곤 다 털었어요?
아니, 없다. 애초에 없었다 거기서.
아, 문 안 열었는데 안 돼. 문이구나.
버기 타고 이동할래?
갑시다. 나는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우지 개머리판 하나 들고.
야, 그럼 네가 운전해. 내가 이거 봐줄게.
네.
총 들고 있으니까. 나 안전벨트.
찍었어요?
어. 야, 이씨.
잠깐 맵 한번 보고 가자.
안전벨트 안 했으니까 조심 운전해라.
덜컹. <laughs>
뭔데 속도 왜 이리 안 나는데?
그러게요. 속도 왜 이렇게 안 나지?
시프트.
오, 또 말았다.
부스터 임마, 부스터. 기름 존내 달지.
또 말았다. 또 말았다.
뭐하노?
<laughs> 운전이 잘 안 되네.
<laughs>
운전이 좀 심하게 안 되네. 면허가 없어서 그래.
존나 예초기 소리 같다.
어, 맞아.
이때쯤이면 한창 하고 있어야 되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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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운전 진짜 더럽게 못한다 진짜.
아이고, 일반 차랑 다르구나, 거기가.
야, 여기 한번 털고 갈까?
여기 털고 가요.
어. 이야, 주차 직이네.
야, 주차 지렸다. 되게 깨끗한 새 집이네.
빨리 총알만 한가득이고. 도트 사이트나 저 뭐 좀 줘봐요 그. 어, UMP다.
어떻게 저렇게 총을 잘 먹을까? 뭐지?
집을 선택하는 게 탁월한 거지 내가.
이 정도 되면 인정해야 돼.
수직 손잡이에 오케이. 붕대 오케이. 야, 뭐야 이거. 앵간치 그냥 먹을 거 먹은 거 같다.
아, 맞아. 먹을 건 좀.
이제 스코프 하나만 주면은 큰 거 안 바르고 소형기, 소음기 정도.
아, M16에는 장착이 많이 안 되는구나. M16이 선대 나네.
야, 여기 AK 하나 있거든.
네.
네 옆집에.
잠깐만요. 되게 76mm 안 쓰죠? 버리고 갑니다.
76mm 내 쓴다. 아, 그냥 냅둬라.
아니, 들고 갈래요.
버려라. 많다.
그럼 버리고.
굳이 120발 이상 들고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이러면 내가 기가 막히게 저격총을 하나 먹더라.
아니, 니 76mm 들고 있어라.
76mm.
그 앞에 AK 있다니까.
어디요?
내가 아까 있던 건물.
들고 와요, 형님.
내가 AK를 들고 있는데. 난 이미 AK를 들고 있고 하나가 더 있다고.
일단, 그러면, 어디 금방 나온 옆집이요?
그 집, 그 집. 1층에 보면 있다. 뚝배기 꼈냐? 여기 뚝배기도 있다. 많다.
없어요. 잠깐만. 아, 창고였네.
가방도 존나 많고. 야, 은근히 빈집이 개꿀이네. 야, 니 파밍 속도가 존나 빨라졌다.
그럼 먹죠, 이제.
그래, 이래 먹고 댕겨야지.
약 많이 먹었어요?
네. 의료용 키트랑 붕대 15개.
그거는,
하고 레드불 하나.
방탄은 있어요, 방탄?
방탄 1레벨. 뚝배기 1레벨, 가방 2레벨.
조끼는 어디, 아니, 저기, 뚝배기는 어디 있어요? 뚝배기 없는?
그 2층에 보면 몇 개 있다. 두 개인가 있었다.
여기 2층이, 나 지금까지 2층을 안 봤어. 2층에 있는 줄 몰라가지고.
병신인가?
뭐, 여기 형님이죠?
니 타기 좋게 대기하고 있다. 어? 저 차 탈 수 있는 건가?
유기사 아주 훌륭하구만.
아, 터진 거네. 아, 버기 왠지, 아, 저 씨발.
형님이 운전하세요.
버기 운전이 뭐가 어렵다고. 잠깐만, 어디로 가지? 원래 찍은 대로.
네. 선택권이 별로 없잖아요.
맞다.
가보고, 먹은 거에 보고 다리를 그냥 이걸로 건널지, 수영을 할지.
야, 이걸로 건너면은 좆되는데.
진짜 한번 다 긁으면 둘 다 사이좋게 무지개 다리 건너겠다.
야, 두 돈 반 끌고 가도 씨발 헤드샷 뜨는데 이걸로 가면은 나 잡으소 하고 가는 건데.
<laughs>
아, 저 윗동네구나.
오토바이 하나 먹었으면 좋겠다. 오토바이면은 약간 안심할 수 있는데.
오토바이가 더 힘들지.
오토바이 빠르게 그냥 나가버리면 되잖아요.
문 다 열려있다.
여기 닫혀있는데?
이쪽은 안 열려있네.
저길 먹었는데 여기를 안 먹고 갔다고?
한쪽만 먹고 가냐. 아, 또 열려있다.
아, 열려있어, 열려있어. 아, 다른 문으로 나왔다.
다리 건넌다 그러면.
갑시다. 오! 오, 놀래라. 카톡 보다가 그냥 심장 내려앉는 줄 알았어.
카톡을 봐?
아,
나는 열심히 운전하고 있는데 카톡을 봐? 와, 오, 떨어져.
와우!
<laughs> 와, 와, 맵 안 보다가 좆될 뻔했죠.
와우! 와우! 와. 이거 맵의 문제가 아닌데. 딱 봐도 그냥 가면 안 되는데, 저기. <laughs>
난 낮게 떨어질 수 있는 줄 알았지. 야, 이거 백방 지나가면 그냥 대가리 다 터질 건데.
아, 뭐 수영할까요? 네, 약간 졸여가지고.
잠깐만. 시간 많지? 아, 시간 많다. 그냥 수영하자 그러면.
네.
아, 스코프 있으면 한 번이라도 쪼고 가겠는데. 아, 씨발. 웃어.
아하.
이것도 잘 건너야 되는데 지금 다리 앞에 저 마을에 존나 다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맞다.
여기에? 그러니까 절로 갑시다.
내가 이거 건너다가 보트에 몇 번 치인 적 있거든.
응. <laughs> 아, 보트에도 칠 수 있구나.
그냥 깔린다. 바로 죽는다. 즉사다.
아,
그 내 유튜브 영상에 보면은 그걸 편집한 게 있어. 보도록.
이렇게 또 유튜브까지 홍보를 하는구나. 대단해 정말.
그때 존나 재밌었다 진짜. 혼자 이렇게 가다가 아 수영 존나 오래 하네 하다가 한 놈이 갑자기 내려
그래서 되게 자연스럽게 막 홍보도 잘하겠다 그랬어. 컴퓨터 선수는 어디라고?
육지에서 내 쪼고 있대.
음, 음.
그래도 갑자기 배 끌고 가고 내 치고 가는 거야. 그 다음 날에 하다가 다음 날에도 씨발 그냥 수영해서 가다가 안 들렸거든.
다음 날에도
보트 온 소리가 자연스럽게 깔렸다 그냥. 이틀 연속으로 씨발.
그럴 수 있지 뭐 그런 날도 있는 괜찮아 그런 날도 있는 거지.
오늘은 치킨 각이다 이거였는데. 아. 어제는 내 28등에서 컴퓨터 튕겨가지고.
어, 혼자서?
아니 뛰어가다가 친구랑.
음.
친구는 다리 건너다 죽고 내만 살고 버티다가
근데 저기 뭐지? 사람 많으면 4명 하면 있잖아요. 템을 많이 못 먹잖아 다 같이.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거.
다 같이 노나 가져야지.
아, 되게 내가 싫어하는 조합인데.
아니면 한 명은 안 먹고 정찰조를 가든가. 나 아무도 없으니까 오토바이 가서 어그로 끌게 이러면서 다리 빵 건너고.
아, 걔는 막 방어구만 몰아주고.
그때 뒤에서 이제 차 끌고 본진 들어가고.
<laughs> 존나 매드맥스 존나 멋있다 그거는.
재밌다니까 그러면. 스쿼드가 진짜 꿀잼이다.
해보고 싶은데 친구가 없네.
그 디스코드 거기에 방 있거든.
준혁이 좀 되면. 응.
사람들 뭐 그 옛날에 토콘 방처럼.
아, 근데 그건 저 별로 싫어요. 토크온처럼
그런 것도 참여해서 하면 재밌다.
모르는 사람들이랑
아, 나 얼마나 친절한데 서로.
나 약간 엉덩이에 몰래 총 쏘고 막.
서로 얼마나 친절한데. 뚝배기 있으신 분? 아, 여기 몇 개 있어요. 그래서 막
아니, 그러면 몰래 엉덩이에 총 쏘고 SE 방향이에요. 막 이렇게.
총소리가 바로 앞에서 났는데.
<laughs> 어, 뭐야. 무서운 소리 들린다.
비행기요. 안정권이야, 안정권이야, 안정권이야. 야, 이건 또 밀배, 아, 밀배 쪽 왜 이리 싫지 나는.
나도. 아, 언제까지 <laughs> 해요?
막 목숨 버릴래, 시간 버릴래.
다음 판 하면 되지.
아,
언젠가?
나 아직 시간 아직 괜찮다. 벌써 생을 마감하기에는 아직
아직 3번. 콩을 좀 먹어서 그래도.
다 왔다, 다 왔다.
소음기, 소염기, 그 다음에 도트 사이트 정도만 더 플러스 시켜주면은 이 집 털링다. 아닌가?
여기 안 틀렸으면 이상한데, 지금 시점에서.
문 안 열려있는데.
더 의심스럽다. 안 열렸으니까 총을 안 들고 뛰어야지.
아니다, 아니다. 아, 문이 아니었구나. 아. 문 다 열려있다.
그냥 먹고 남긴 거 좀 먹고 갑시다.
도트 사이트는 그래도 냅두고 갔을 수도 있어.
이거는 하필 또 같은 집에 들어왔네.
니네 스파이, 아, 스파이래.
<laughs> 스파이를.
<laughs>
어? 창문이구나.
도트 사이트 하나 정도는 버리고 갈 수 있잖아. 어? 앞에 사람!
어디?
오케이. 오케이, 킬.
아, 또 있다. 한 마리 더 있다.
개 놀랬네. 뚝배기 2레벨 오케이.
아까
아, 존나 놀랬네. 근데 저마가 딴 데 보더라고. 와.
일단 한 명 더 있어요.
우리가 먼저 칠까? 우리 2대1이다 이거.
어. 자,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근데. 설마 뭐 행위에서 거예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잡았는데? 니가 잡았냐?
아니요?
누가 잡았대 그러면?
일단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소름 돋는데 누가 잡은 거야 그러면?
다 죽었어요?
어.
그럼 또 다른 새끼가 있단 말인가?
아닌데?
소리 들리네. 소리 들린다. 발소리 들린다.
내다.
아.
어? 어디고?
아닌데?
니가 쐈지 방금.
안 쐈어요.
안 쐈다고?
안 쐈어, 안 쐈어. 나 한 발도 안 쐈어.
그럼 어디야? 이 인간은 누구한테 맞고 죽은 거야 그러면?
그니까.
어?
<laughs> 오, 공포게임? 갑자기 공포게임?
어?
<laughs>
귀신인가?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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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이쪽으로 아, 저 있다, 저 있다. SE, SE. 요. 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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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SE, SE, SE. 그 건물 뒤에, 네 왼쪽 건물 뒤에. 에임 보소!
아.
에임 보소! 와!
왜 에임 하나도 안 흔들렸는데? 줌을 안 했어요, 사실.
맞추질 못했다, 이거.
줌을 안 했어, 사실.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 스코프랑 다 먹었는데. 와, 저 새끼 진짜 개잘 쏘네.
안 걸린다.
아, 진짜 귀신인 줄 알았다. 와.
아, 안타깝다. 내가 너무 못해서 미안하네.
아. 아니다. 아, 정말 보자마자 내 뚝배기 깨져갖고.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쓰러졌다. 아. 숨은 조력자, 인정합니다.
<laughs> 아.